다 닫아놓으면 냉장고만 쫙 있는 느낌. 일부러 좀 장을 자잘하게 짜달라고 이 사이즈에 맞게 여기를 <laughs> 제작했어요. 여기는 중정 공간인데 되게 활용도 있게 쓰이더라고요.
음.
여름에는 여기서 물놀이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모닥불 펴놓고 프로젝터 켜가지고 영화도 같이 보고, 이전에는 잔디가 돼 있었는데 여기가 햇빛이 잘 안 들어와가지고 여기를 타일로 저희는 변경을 하고, 대신 요, 이만큼은 그래도 이런 자연의 느낌을 받고 싶어가지고 살려놨어요.
어. 아. 음. 아.
이 공간은 원래 딱 들어오면 뻥 뚫려 있고 작은 신발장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여기를 이제 아예 막아버리고 이렇게 안에 신발장 겸 다용도실로 좀 쓰고 있어요.
네. 중문도 되게 어, 은은하고 이쁜데요?
네. 안에 겉에는 유리로 돼 있고 안에는 패브릭 소재를 중간에 넣어가지고 약간 커튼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네. 어.
너무 귀여워가지고 위에 달아놨어요.
네. 와, 거실이 층고가 되게 넓고.
개인적으로 여기에 앉아서 이쪽을 이렇게 바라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위에도 창이 있고 바깥에서 이제 사계절을 다 볼 수 있는 중정 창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 이 소파는 어디 거죠?
네, 아 이거는 프리츠 한센에서 구입을 했고, 지금 이 거실의 구조가 되게 다각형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작은 소파를 알아보다가 이게 딱 이 인용이기도 하고, 저희 또 소파는 그래도 앉는 거는 편하지만 또 들어 누워야 되기도 하잖아요.
<laughs> 아, 아.
그래서 데이베드를 이제 구입하게 됐고, 테이블까지 다 이제 같은 라인이고, 되게 큰 마음 먹고 구입해가지고 <laughs> 남편이랑 나이 먹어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될 때까지 쓰자, 네, 그런 마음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이거는 비초에인데 여기 창이 저희는 크게 있으니까 이 선반을 못 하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는 또 이렇게 하고 할 수 있더라고요.
네. 어. 네.
선택할 수 있어서 되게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수납을 되게 좋아해요. 이런 걸 이제 구입을 해가지고 여기다 리모컨을 다 모아두고 하니까 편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 창이 워낙 길어가지고 블라인드를 하기에는 조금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이거를 자동으로 <laughs> 만족하고 있어요.
네. 음. 어, 이게 배터리 방식인가요? 아니면 충- 충전식인 거죠?
충전식이에요. 네. 근데 지금 이 년인데 여기는 한 번도 충전 안 했어요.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패브릭이고 약간 한지 느낌이 나가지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저도 만족스러워요.
네, 실링팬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초여름에는 선풍기 역할도 하고, 그리고 지금같이 겨울에는 따뜻한 공기가 계속 돌기 때문에 그게 좋아요.
음. 네네. 아.
작은 화분도 제가 올려놓거나 그러면 기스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제 식탁 그 매트로도 많이 쓰는 소재인데 사이즈 맞게 좀 제작을 해가지고 네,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더라고요.
아, 자르셔가지고. 어, 아이디어 되게.
아, 이거는 빈티지 가구인데 저랑 가까운 곳에 있기를 원하니까 아이는 여기다 이렇게 마련해주니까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네. 음. 지금 소품이 몇 개 지나갔는데 다 되게 아이템들을 통일성 있게 쓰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집이랑 어울리는 거 하나씩 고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아이 영어 씨디 같은 거거든요.
네.
이런 거 이렇게 딱 넣어놓고 여기다가 이제 여기서 필라테스 같은 거, 요가 같은 거 몸 풀어줄 때 많이 하거든요.
아. 네네네.
여기다 넣어놨어요.
네.
네, 이거 공기청정기 항상 성능도 보지만 디자인을 많이 이제 선택을 하는데 그때는 디자인보다는 좀 더 성능이 좋았으면 좋겠다. <laughs> 지금도 디자인에는 사실 조금 아쉬움은 있는데 또 쓰다 보니까 그냥 정이 가요.
네.
<laughs> 처음에는 이거를 좀 암막식으로 가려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햇빛이 이렇게 은은한 게 예쁘더라고요.
음.
전 일 층이고 담장도 좀 낮고 처음에 좀 걱정도 됐거든요.
음, 네.
여기서 잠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잠금 장치를 해놓고 환기를 시키고, 그리고 아이는 일로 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아.
아주 튼튼히 칼로도 안 찢어진대요.
아, 그래요?
<laughs> 원래는 여기 이제 액자를 두려고 인테리어를 한 거긴 해요.
네.
살다 보니까 좀 저희가 평수를 줄여서 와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그릇장을 이제 두려고 지금 고민 중이고, 개인적으로 되게 아끼는 작품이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더 사고 싶더라고요.
음. 네.
<laughs> 그래서 바로 구입을 했고 저희가 소장하게 됐습니다.
흰 다리 부분하고 위에 나무가 딱 이 집에 완전히 딱 찰떡인데요?
네, 맞아요.
주방 쪽은 천정까지 완전히 마감이 다 다르네요.
음, 이 공간만 나무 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 딱 들고 잘 어우러져가지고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휘 일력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
이렇게 엄마 오늘의 단어는 인색하다야.
아.
근데 그게 뭐야? 이렇게 물어봐요. 앉혀놓고 문제집 푸는 거보다 이렇게 매일매일 쓰니까 너무 좋고 실제로 표현력도 많이 좋아졌고, 그래서 초등학교 입학을 하신 <laughs> 어머님들께 저는 이거 추천하고 싶어요.
네네. 아. 네네.
여기가 아이 지정석이거든요. 이제 뭐 영어 어플로 이제 공부하는 게 있어요.
네. 아.
그것도 하고 책 읽어주는 어플이거든요.
음, 네.
이것도 이렇게 각도 조절도 되고 동선에 맞게 여기다 딱 놓으니까 좋더라고요.
와.
근데 이거는 뭐냐면 무드미터라는 건데 어, 네, 요즘 아이들은 좀 단순하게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무드미터요?
이거를 프린트해서 코팅을 하고 저희 아이랑 뭐 저희 남편이랑 저랑 사진을 <laughs> 이렇게 해서 자석을 해가지고요.
아, <laughs> 얼굴이군요. 와.
엄마 나 오늘 기운이 아주 넘치는 하루였어.
아.
저는 어, 엄마는 오늘 좀 네가 자랑스럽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음. 아.
이거 쓰고부터는 디테일하게 감정을 표현하더라고요. 이게 너무 좋아서 주변에도 추천을 많이 했고 제 인스타에도 이걸 공유했더니 저장수가 몇천 건이 됐어요.
어. 아.
<laughs> 저희는, 어, 저는 원래 이 전부터 꼭 하고 싶었던 게 변기를 분리하고 <laughs> 싶었어요.
아,
왜냐하면 저희 남, 남자들은 화장실 되게 오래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똥 눌 때 보는 신문이라는 게 있어서 정말 똥 눌 때 봅니다.
네. 아,
이렇게 수건, 손수건 놓으면 좋아가지고 해놨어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여기가 드레스룸 겸 이제 샤워하는 공간이에요.
아,
그래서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여기서 바로 머리도 말리고 로션도 바르고 옷도 바로 갈아입을 수 있는 동선으로 쭉 연결이 되고요.
음,
원래는 여기가 조정욕조였는데 물 양도 많이 받아야 하고 물이 빨리 식기도 하고 좀 타일 관리 측면에서도 좀 저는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게 원래 이렇게 뒤집어지거든요.
음,
여기다 이제 핸드폰을 꽂아놓거나 패드를 꽂아놓고 뭐 차 같은 것도 갖다 놓고, <laughs> 여기도 저는 이런 선반을 놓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꼭 매립을 해달라고 부탁드렸고.
어, 네. 음, 앞에 있는 수전이 다 너무 이쁜데요?
네. 네네. 아, 이거 수전의 이제 볼라라는 제품인데 정말 좋아요. 이런 기본 제품을 제일 심플하고 좀 제대로 된 걸 쓰고 싶었어요.
음,
그리고 이 전집도 리모델링을 해봤지만 조금 예산을 작게 잡고 했더니 근데 결국 그것만 자꾸 눈에 보이고 어, 고장이 나더라고요.
네. 음, 네네.
네, 여기 가족 세 명 다 있으면 진짜 답답하긴 하거든요. <laughs> 좀 나가 막 이래요. 그래도 수납을 최대로 살려가지고 만들었고요. 이 안을 들어가면 이제 세탁기도 있고 옷장도 있고 스타일러도 이렇게 쫙 놨어요.
와,
모자를 처음에는 겹겹이 이렇게 쌓아놨더니 밑에 거 꺼내려니까 다 뒤집어지고 막 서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 막.
<laughs> 맞아요.
그래서 검색을 또 했죠.
네.
그랬더니 이렇게 또 좋은 걸 파시더라고요. <laughs> 이런 찍찍인데 제가 원하는 대로 사이즈 잘라서 쓰는데 뭐 테이블, 케이블 선 같은 거 정리할 때도 좋고 전 벨트 정리할 때도 이렇게 쓰고 있어요.
와, 네. 와.
막 힘들게 잘 접어놨는데 자꾸 무너지니까 속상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혹시 이런 것도 파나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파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밑에 게 필요하다 그럼 얘를 이렇게 쓱 꺼내서 네.
어, 생각보다 괜찮네요?
물론 얘도 이렇게 놓으면 더 보기는 좋아요.
와, 아, 그러네요.
네, 근데 이거 불편하잖아요.
아, 네네네.
꺼내기가. 전 최대한 좀 편하게. 저희 아이 속옷이랑 양말이에요.
와,
<laughs> 이것도 이제 검색하면은 나오는데 속옷 정리 같은 거 이렇게 딱 한 번에 보이게 눈에 해놓으니까 처음엔 좀 귀찮을 수 있다.
네네.
근데 살다 보면 더 편하다. 이것도 저의 그냥 팁인데 얘는 원래 이제 책 세워두는 거잖아요. 이게 무너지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놔요.
아, 경계가 분리가 되도록.
네, 경계도 분리되고 한 개가 쏙 빠지면 얘가 또 무너질 때 이제 잡아주잖아요. 이렇게.
아,
네. <laughs> 여기는 이제 이 층 올라갈 때 아이가 그려놓은 그림들을 붙여놓으니까 자기가 잘 그렸다고 또 <laughs> 만족스럽게 느끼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책을 놔두면 아이가 그냥 걸어가다 앉아서 툭 보고 가고 막 그래요.
<laughs> 음. 아, 확실히 이게 접근성이 되게 중요하군요.
네. 네, 네. 여기가 진짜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빛도 잘 들어오고 특히 저희 눈 많이 온 날 있잖아요.
음. 네네.
아침에 일어나서 저기를 딱 보면 다른 집 지붕에 눈이 엄청 쌓여 있거든요.
네네.
너무 예쁜 거예요, 그게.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창을 보는 걸 좋아해요. 안방이 더 넓고 여기가 좀 좁았는데 그 벽을 허물고 이렇게 이 중간 가운데 거실 공간을 좀 넓혔어요.
음. 아.
전 틈만 나면 수납을 짜달라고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열면 이 장난감 사이즈에 맞게 이 장을 다 짠 거예요. <laughs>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프린트할 일이 많아요.
와. 그쵸.
그래서 이렇게 밑에다가 프린트기를 따로 이렇게 빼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이렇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
와. 아니, 레일까지 달려있네요.
손잡이, 네, 레일도 달려있고 이렇게 손잡이까지 있어가지고 꺼내기 편하게.
<laughs> 와.
아, 여기 이 테이블은 이왕이면 그냥 큰 게 좋다 해서 좀 크게 넣었고, 이거는 비트라 제품인데 이 의자 컬러감이 마음에 들었어요.
네. 음.
사실 책장으로는 진짜 유에스엠이 좋더라고요.
네.
원래는 이 부분이 없었고 큰 것만 있었는데 여기 좀 작게 추가를 할 수도 있고 자질구레한 거 여기다 쏙 넣어버릴 수도 있고, 애들은 시간 개념이 없다 보니까 이거 십오 분만 하고 나와 이러면 어 엄마 하고 삼십 분 하고 오잖아요.
음. 아. <laughs> 그죠.
얘가 되게 직관적으로 시간이 빨강색이 사라지거든요.
네.
수학 문제 풀 때도 일부러 십오 분 안에 누가 더 많이 푸나 막 이렇게 경쟁하거든요.
<laughs>
그러면 되게 재밌게 막 하더라고요.
아들을 키울 줄 아시네요.
집 구조상으로는 여기가 쭉 길게 뚫려 있고 샤워 공간도 있었는데 여기는 좀 작게 그냥 밤에 화장실 왔다 갔다 할 정도의 사이즈로 하고, 제가 이 빈티지 조명을 옛날에 구입해 놓은 게 있었거든요.
음. 네. 음.
이게 오렌지 컬러다 보니까 이 볼라 수전 오렌지 컬러가 딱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
아, 네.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여가지고 휴지라도 좀 분위기를 내보자.
네. 와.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매트리스를 좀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제작을 아예 하고 그 위에 매트만, 매트리스만 딱 올린 거예요. 그냥 이렇게 쭉 해가지고 맞추고, 대신 조명은 좀 예쁜 걸 놓고 싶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스텐과 우드가 다 있는 조명.
네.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로 보이는 창문이 처음엔 좀 부담스러웠어요.
네.
어, 저기다 전동 블라인드라도 좀 설치하고 싶었는데 남편이 극구 반대를 해가지고 아니야, 저건 무조건 뚫려 있어야 돼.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없이 해봤는데 아침에 어차피 눈 뜨는 시간에 그냥 밝으면 눈 뜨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자연스럽게. 박공 형태가 아니었다면 좀 답답해 보였을 수도 있는데 이런 느낌이 나니까 펜션 놀러 온 느낌도 나고 네, 괜찮았어요.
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장이 뭐 이불장인가요?
네. 이사 오면서 또 이것도 아까 그 프라이팬 정리함처럼 <laughs> 이불도 꺼내면 무너지고 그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얘도 이렇게 사이즈에 맞게 해서 쏙쏙쏙 빼기 편하게 해놨습니다. 저희 여기는 에어컨을 숨기고 싶어서 이렇게 숨겨놨어요.
동산이. 네. 아,
원래 여기가 샤워실로 연결되는 쭉 긴 공간이었는데 아 여기는 약간 힐링 공간이에요.
네. 뭘로 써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여기만 <laughs> 들어가면 집과 차단이 되면서 <laughs> 음악이 흘러나오고 세라젬 하면서 몸을 따끈하게 하고 이제 힐링하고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스탠바이미 놓고 얘는 이제 바퀴가 달려있으니까 네.
네. 아, 네네. 아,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반대편에 지금 아이, 아기 방이 있는 거군요.
여기는 이제 저희 아이 방이고 저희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아예 고등학생이 될 때까지 세팅으로 가야겠다 그렇게 만든 방이에요.
네. 음. 아,
그래서 침대도 지금 일부러 큰 사이즈를 구입했고 그리고 이 책상도 높낮이가 자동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좀 크면 나이에 맞게 올릴 수 있어서 이렇게 했고 이걸 우연히 구입했는데 여기다가도 책을 둘 수 있고 여기다가도 책을 읽을 수 있고 여기서 뭐 문제를 풀 수도 있어서 좋더라고요.
음. 아, 어, 그러네요.
그리고 저희 아이가 곰 덕후예요. 곰 이불, 곰 인형.
아,
이 작품을 우연히 봤는데 고지영 작가님 작품인데 이거 어때? 이러니까 엄마 나 너무 좋아 이래가지고 <laughs> 이거를 사서 붙여줬어요.
어, 아,
찍찍이로 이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게 돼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못을 안 박고 잘 설치를 했습니다.
아,
<laughs> 여기 콘센트, 바우하우스 콘센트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도자기 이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좀 단점은 깨져요, 얘가. 이게 컬러를 다 고를 수 있어서 저희 집에 맞는 진짜 다양한 컬러가 있어요.
네, 어,
아파트면서도 저희는 주상복합 고층에 살고 있었어요.
아,
저희 남편은 원래 이런 주택보다는 도시에 사는 걸 되게 선호하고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런 공간을 더 좋아해요.
네. <laughs> 네,
그전에는 완전 블랙에 온통 하얀색이고 가구도 블랙, 화이트만 있었어요.
네.
그레이. 딱 그 세 톤이었어요.
아,
딱 도심 속에 있는 집으로 잘 어울렸는데 살다 보니까 좀 저도 좀 질리는 게 있었고 좀 차가운 느낌이 들었고 창도 활짝 열리지 않고 베란다도 없고 이랬어요.
어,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
네.
일단은 저희가 이사를 할 수 있는 그 지역 안에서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여기가 집 간의 간격이 좀 떨어져 있는 편이고 아파트 단지가 또 앞에 크게 있으니까 오히려 저는 그게 더 좋았어요.
네, 맞아요.
학교도 깨끗하고 넓고 좋았고 그 아파트 단지에 친구들도 다 많이 살고 하니까 인천 청라는 그런 공원이 도심 안에 있다는 게 일단 큰 장점인 것 같고, 또 최근에 코스트코가 생겨가지고 앞으로 뭐 스타필드도 들어온다고 하고 그래서 살기에는 되게 편의성이 많은 것 같고, 아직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은지 차가 안 막혀요.
음, 네네. 음, 그, 네. 음,
이 동네가 청라에서도 좀 아늑하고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아파트 살 때는 대충 못 나갔었어요. 오히려 엘리베이터에서도 지인도 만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네. 그쵸. 네.
근데 여기서는요, 그냥 막 잠옷바람에 그냥 막 대충 입고 가서 마당 밖에도 쓸고 있고 <laughs> 제가 그러고 있더라고요. 집을 이제 계약하기 좀 전에 계약하려고 한 땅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 땅 계약하기 바로 전날 눈이 엄청 많이 내렸거든요.
네.
그리고 계약을 하려고 한 번 더 가봤는데 눈이 하나도 안 녹아 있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이 집이 너무 볕이 안 들고 눈이 안, 안 녹고 있다는 거는 살면서 불편할 수 있다라고 예리하게 딱 찝어주셨고, 이 집을 딱 지나가는데 여기는 눈이 싹 녹아 있고 <laughs> 마치 여기에 조명을 켜놓은 듯이 여기만 해가 쫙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네네. 어,
그래서 아, 저 집 내가 많이 보던 집인데 중정주택으로 이제 보다가 팔로우 해놓은 집인 거예요. 다른 땅들도 이제 알아보다가 매물이 없으니까 답답한 마음에 거기 살고 있는 분은 요 분밖에 모르니까 이 분한테 디엠을 보냈어요.
네. 네.
이렇게 궁금한 점을 좀 많이 여쭤봤더니 좀 불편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정말 친절하게 되게 디테일하게 답변도 해주시고 부동산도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사실 저희가 집을 부동산에 정식으로 내놓은 건 아니지만 이사 계획이 있으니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는 거예요.
음,
처음에는 저희가 주택을 지으려면 되게 막 세탁방도 엄청 넓게 만들고 싶고 보조 주방도 크게 하나 빼고 싶고 막 이런 계획들이 있었는데 이 집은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구상하는 걸 할 수 없잖아요.
네. 음,
구경하고 자, 감사히 잘 봤습니다 하고 그냥 헤어졌는데 계속 그 집이 생각나는 거예요.
음, 어,
저희가 만약에 지었다면 오히려 그렇게 못 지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주택이 처음 사는 거잖아요.
아, 네.
너무 크고 공간을 너무 많이 만들면 관리가 제가 이제 주부고 제가 관리하는 입장이니까 자신이 좀 없는 것도 있었어요.
음, 네.
계속 생각나가지고 한 번 더 보러 와도 되냐. <laughs> 그래서 보러 오고 계약까지 어느 순간 돼 있더라고요.
네. <laughs>
저희가 들어오게 되면서 그분들이 양평으로 가시고 저희는 부동산 계약과 동시에 친한 사이가 돼가지고 <laughs> 지금도 서로 한 번씩 저희 그 양평집 가서 자고 얼마 전에 왔거든요.
네. 네. 어,
그 행가집에서 촬영을 하셨더라고요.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건물 뼈대에 또 내부는 또 이렇게 인테리어를 어, 전체를 다 하신 거죠?
네. 네. 공사 기간만은 한 삼, 사 개월?
네.
그리고 뭐 외부는 빼고 온전히 전부 다 고치질 못했어요. 그래서 아쉬운 부분들이 살면서 계속 눈에 띄는 거예요.
음, 네네. 아,
저희는 이 집을 이사 계획을 하면서 아이 성인이 될 때까지 살 계획이었기 때문에 그냥 다 바꾸자 해서 다 바꿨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예산에는 훨씬 많이 들었지만 잔고장이나 살면서 그런 고장 문제도 없고 문제 생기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인테리어를 하게 된다면 이왕 하는 거 제대로 업체도 저와 잘 맞고 결이 맞는 곳을 잘 선정해서 그냥 다 올 수리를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이번을 계기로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제대로. 네. 음,
저는 원래 의식주에 다 관심이 많아요.
아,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고 진짜 스무 살부터?
네.
네, 거의 이십 대 초반부터 여행 가면은 저는 옷보다는 그릇, 그 침대 밑에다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놨어요.
아, 그릇.
나중에 내가 독립하게 되면 좋아하는 걸 모아서 내 살림을 한번 차려보고 싶다 이런데 워낙 관심이 많았고
아, 지금은 어떠세요? 약간, 약간 성덕인 거잖아요?
지금 이제는 아, 뭐가 필요한지 뭐가 필요 없는지를 딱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어, 네.
제가 나한테 맞는 걸 계속 찾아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냥 예뻐서 사던 건 이젠 진짜 아예 안 하게 됐고 정말 내가 이거를 십 년 동안 쓸까?
음.
이거를 정말 많이 고민하고 사거든요.